역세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직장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집, 바쁜일상에서 퇴근 후 생활 편의가 더 가까운 집, 삶이 치열한 만큼 시간이 늘 부족하고 바쁘다 보니 생활 방식이 더 빠르게, 더 가깝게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열했던 삶이 안정되고 여유로워지면 그때는 바로 이런 곳을 찾게 됩니다. 건강을 생각하지만 거친 운동보다는 일상의 활동을 즐기고 조금 걷더라도 번잡한 곳은 피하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지만 시끄럽지 않고 도시이지만 목가적인 바로 이런 곳을 찾아 조금은 느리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역세권에 살 필요가 없다거나 도시를 완전히 떠난다는 말이 아니라 굳이 번잡하고 시끄럽고 자동차 배기가스 가득한 역세권의 필요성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역세권의 필요성이 줄어든다고 해서 도시를 떠나 시골로 들어가서 자연인처럼 산다는 것이 아닙니다. 도시의 모든 혜택은 그대로 누리되 번잡하고 삶이 치열한 것보다는 마음의 안정을 찾고 건강도 돌볼 수 있는 여유로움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즉 삶이 안정되면 굳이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도시 안에서 또 다른 삶의 방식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도시가 주는 많은 혜택, 그 혜택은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도 몸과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곳, 바로 이런 곳이 앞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도시 편의성을 떠나서는 안정적인 삶을 살기 쉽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도시에 살 때 가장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삶이 치열할 때는 역세권 거주가 필요하지만 삶이 안정되면 이처럼 도시 안에서 여유로움과 마음의 안정 그리고 휴식을 즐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도시 안에 호수공원을 만들고 자연과 도시가 하나로 어우러진 그림 같은 이런 뷰, 어른과 아이 모두 걷기 좋게 정비된 산책로, 바람에 일렁이는 물결, 노래하는 나뭇잎, 춤추는 갈대, 도시 한가운데서 누리는 이 모든 것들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호수, 그림 같은 집, 풍요로운 문화공간, 그 속에 아름다운 사람들. 동탄2신도시 호수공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